삼십 번 k는 오분의 십이보다 크고 사 이하 자연수 n에 대하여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N이 짝수일 때랑 n이 홀수일 때로 일단 나눴고 에이엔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건데 에이엔이 뭐냐면 x 영 이상 이 이하. 자, x의 범위 똑같아. N이 짝수일 때 홀수일 때 똑같아. 자, 에이엔이 뭐냐면 n이 짝수일 때 직선과 곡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라고 했어. N이 홀수일 때 직선과 곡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 그러니까 n이 짝수든 홀수든 에이엔이라는 거는 직선과 곡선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한 거야. 그러면 아, 교점의 개수. 그럼 그래프를 그려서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지 찾아봐야겠구나. 이 생각이 들지, 그치? 그래서 곡선의 그래프, 직선의 그래프를 각각 그려야 돼. 그러면 n이 짝수일 때 홀수일 때 봤더니 곡선의 모양은 똑같지. 그래서 곡선은 똑같아. 하나만 그리면 돼. 그리고 직선은 좀 달라. 직선은 y는 마이너스 이엔분의 k, y는 n분의 k 플러스 일. 자, k 양수, n 양수니까 얘는 음수일 거고 얘는 양수일 거고 뭐 이 정도는 알겠는데 얘네들이 얼마인지는 모르지. 근데 어쨌든 상수니까 x축과 평행한 그냥 이런 직선일 거잖아. 그러니까 직선은 문제가 없어. 이제 곡선의 그래프만 그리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먼저 곡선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 될 게 뭐냐면 곡선의 그래프 그려야 되고 그리고 미지수 k를 찾아야 되지. N은 어차피 n 대신에 일, 이, 삼, 사 대입할 거니까. 자, 제일 밑에 봐봐. 구하라는 게 n은 일에서 오까지 에이엔의 개수. 그러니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이렇게 n이 일일 때, 이일 때 이렇게 숫자를 대입해 갈 거니까 n은 아는 숫자야. 근데 여기서 이제 미지수가 k지, 그치? 그래서 k를 찾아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서 두 개, 두 그래프의 교점이 몇 개인지 찾아야지 이제 에이원부터 에이오까지 찾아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조건이 하나 더 주어져 있는 게 에이이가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라고 했어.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일단 K 미지수도 찾고 교점의 개수도 찾을 건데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곡선. 자, 곡선의 그래프를 봤더니 y는 여기 sin n파이 x 플러스 이분의 파이 있으니까 각변환부터 해야겠지. 그럼 이분의 파이니까 코사인으로 바뀔 거고 얘가 이사분면의 각이니까 그대로 부호는 플러스. 그래서 이 코사인 n파이 x 더하기 절대값 k 사인 제곱 n파이 x 있는데 앞에 지금 코사인 나왔으니까 코사인으로 바꾸자. 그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n파이 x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절대값이야.
여기 플러스 k 마이너스 k 없어질 거고 다시 좀 정리해주면 y는 이 코사인 n 파이 x 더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k 코사인 제곱 n 파이 x 플러스 일이지. 이걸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거 못 그리잖아. 그래서 이 그래프를 바로 그릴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치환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래서 먼저 치환, 코사인 n 파이 x를 t로 치환을 하고, 치환을 했으니까 반드시 범위, t의 범위 나와야 되지, 그치? 코사인 그래프니까 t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자, 코사인 n 파이 x를 t로 치환을 했어. 그러면 이 식은 y는 이티 플러스 절대값 마이너스 케이티 제곱 플러스 일이야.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야. 근데 이 그래프는 사실 그리기 쉬운 그래프는 아니지, 그치? 이 그래프는 그래서 어떻게 그릴 거냐면 y는 이티의 그래프를 그리고 y는 절대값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그 두 그래프를 더한 그래프를 다시 그릴 거야. 일단 각각의 그래프 그리는 거는 뭐 어렵지 않잖아. 그릴 수 있잖아. 그래서 각각의 그래프부터 먼저 그릴 건데 절대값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 넣어보자. 자, 절대값은 일단 이차 함수지, 그치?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인데 꺾어야 되지. 절대값 있으니까 x축 아래쪽 부분 꺾어야 되니까 그려주면 여기 어 요렇게 아래 위로 볼록한 그래프고 꺾여서 이렇게 될 거지, 그치? 자, 점선으로 그리는 이유는 이게 완성된 그래프가 아니니까 그냥 점선으로 그리는 거야. 자, 그 다음에 y는 이티, y는 이티 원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그려주면 될 거고. 자, 그럼 두 그래프는 그렸어. 근데 얘네들 더해야 되지, 그치? 어, 더하기 전에 이제 아는 점들 좀 찾자. 여기 보면 여기 y절편 여기 일이지, 그치? 절대값 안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 x절편은 절대값 안 얘를 영으로 만드는 x값 찾으면 t값 찾으면 되니까 얘가 지금 t축이지 x축 아니야. 자, 여기 이 그래프에서 교점 찾는다고 해서 에이엔이 나오는 게 아니지. 에이엔은 x의 개수, 교점의 x의 개수지. 지금은 t 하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건너 건너 가야 돼. 일단은 이 그래프로 뭔가 하고 또 한 번 더 건너가야 돼. 자, 그럼 일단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그래프부터 완성해보자. 자, 그래서 여기 t절편, 여기 t축과 만나는 점 찾아주면 절대값 안을 영으로 만드는 거 케이티제곱이 일이니까 t는 뿔마 루트 k분의 일. 여기가 루트 k분의 일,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
자, 그 다음 이 두 그래프를 더해야 돼. 더해서 그려야 돼. 그릴 때 뭐를 기준, 기준으로 잡냐면 두 그래프 중에서 y값이 영이 되는 점이 있잖아. 예를 들면 여기, 여기, 요 점, 요런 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어, 이런 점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예를 들면 루트 k분의 일에서 보면 절대값 그래프는 곡선 그래프는 영이지만 영이랑 그 다음에 여기 직선의 이티, y는 이티 위에 이 점, 영 더하기 이티 위에 점 더해주면은 이 점이 될 거잖아. 이 점을 지나게 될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또 여기 y는 이티에선 영이고 그러면 여기 일, 여기를 지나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영이고 y는 이티에 여기 있으니까 요 점을 지나겠지. 그치? 요렇게 세 점은 알겠어. 요런 점을 지난다는 건 알겠어. 자, 그 다음 x가 k, 루트 k분의 일보다 큰 쪽 봐봐. 큰 쪽 보면 y는 이티도 양수고 곡선도 양수지. 그럼 두 개 더하면 점점 y값이 이렇게 커질 거잖아. 커지는 거잖아. 두 개보다 더 커지겠지. 그치? 각각의 그래프보다 더 큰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란 말이야. 그 다음 영과 루트 k분의 일 사이를 보면 여기도 x, 저, 곡선, 직선 둘 다 양수지. 그치? 그러면 더해주면은 이렇게 만나는 점이 이거에 뭔가 두 배가 될 거니까 뭐 이런 데 가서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라는 거야. 자, 그 다음 사실은 이걸 식으로 이거 절대값 벗겨서 막 경우 나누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정확한 그래프를 찾을 수는 있지만 그럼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겠지, 그치? 일단 개형만 그려놓고 나중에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 가서 찾으면 돼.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여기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이랑 영 사이에서 보면 곡선은 양수인데 직선은 음수니까 더하면 이 곡선의 이것보다 좀 더 값은 작아지겠지. 함수값이. 그래서 이렇게 좀 작아지는 이런 식으로 될 거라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보다 작은 쪽으로 가면 직선은 음수인데 곡선은 양수지, 그치? 근데 곡선 쪽에 t제곱해서 뭔가 제곱이 들어가니까 얘가 더 이렇게 점점 더 큰 값으로 이렇게 빨리 가겠지. 이거 두 개 더하면 이렇게 점점 이렇게 약간 커지는 이런 식으로 될 거야. 대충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자, 아직 k도 모르고 이러기 때문에 정확한 값은 알 수가 없어. 근데 우리가 이제 어떤, 이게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 이 부분 봐봐. t로 치환하면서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여기가 지금 t축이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그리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이 그래프에서 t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t가 일일 때가 언제쯤인지 대충 일단 찾고 시작하자. t가 일이면 y가, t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자, 절대값이 있는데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럼 여기 어디엔가, 이쪽 음수 어디엔가잖아, 그치?
어, 그러면 이쪽 어디에서 지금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의 값은 지금 모르긴 하지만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 봐봐. k의 범위가 오분의 십이, 사, 이 사이잖아. 그러면은 루트 k는 이, 그 다음에 루트 오분의 십이, 이 사이일 거고, 그 다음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 했지, 그치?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오분의 십이 이렇게 되잖아. 어, 여기가 오분의 십이가 아니라 역수에서 십이분의 오가 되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겠어? 범위 찾고 있는 건데 이 선생님이 그냥 대충 막 쭉쭉 했는데 따라왔는지 모르겠다. 자, 루트 k의 범위 여기 요 사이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 해주면은 요 사이에 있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보다 더 작은 쪽에 마이너스 일이 있다라는 거야. 그치? 지금 이 범위보다 마이너스 일이 더 작은 쪽에 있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이 있는 쪽을 생각하면 여기 곡선의 그래프, 원래 그래프 생각하면 요 부분이지, 그치? 이 부분은 지금 꺾여 올라간 케이티제곱 마이너스 일의 부분이잖아, 그치? 그럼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면 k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래서 이때 y 값은 여기 마이너스 이티가 아니라 t 대신에 마이너스 일 대입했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이지, 그치? 마이너스 이 더하기 k 마이너스 일에서 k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좌표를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 좌표가 마이너스 일, k 마이너스 삼 이 정도 된다는 건 알겠고, 그 다음에 일일 때 생각하면 y는 일 대입하면 이 더하기, 자, 일일 때도 마찬가지로 음, 여기 케이티제곱 마이너스 일에다 대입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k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러면 얘는 k 플러스 일이 되겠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여기가 만약에 일일 때 t의 좌표가 일일 때라고 생각하면 일, k 플러스 일 대충 이렇게 되는 거야. 한 요 정도만 생각하고 나중에 k를 구하고 다시 이 k 값을 넣어서 정확한 좌표를 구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제 k 값을 구해봐야 될 텐데 k 값 구하기 위해서 이제 이거 이용하자. 에이투가 영과 육 사이라는 거 이거 할 거야. 자, 에이투. 에이투라고 하면 n이 이일 때잖아, 그치? 자, n이 이일 때면은 n이 짝수니까 가로 가야 되고, 그때 y는 n이 이니까 여기에다가 n 대신에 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k가 되겠지.
그러면 지금 여기 이 주어진 이 그래프에서 빨간 그래프지, 그치? 이 빨간 그래프랑 y는 마이너스 사분의 k가 만나는 점을 생각해 볼 건데 마이너스 사분의 k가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음수라는 건 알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k 마이너스 삼이 있는데 k 마이너스 삼이 큰지 마이너스 k가 사분의 k가 큰지 일단 그걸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야. 지금 k 마이너스 삼을 선생님이 저기 지금 양수 쪽에 그렸지만 k 마이너스 삼은 음수가 될 수도 있지. k가 제일 작을 때 오분의 십이 근처니까 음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그릴 때 지금 만약에 k 마이너스 삼이 음수라면 여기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 어쩌고 해서 여기 생겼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k가 음수면 지나가는 점이 지금 요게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에 그릴 수도 있고 여기 그릴 수도 있고 여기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k랑 k 마이너스 삼의 대소관계를 비교해서 어느 게 큰지 일단 먼저 파악을 해야 돼. 그러면 그걸 알고 싶으면 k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사분의 k를 빼서 이게 영보다 큰지 작은지로 확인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뺐더니 사분의 오 케이 마이너스 삼이야. 근데 사분의 오 케이의 범위를 생각하면 k가 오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오 곱해주면은 삼이지, 그치? 얘가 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사 곱해주면은 여기 k가 사니까 얘는 오 이하지. 거기다 삼을 빼면 얘가 양수인 거야. 그러니까 k 마이너스 삼이 더 크다라는 거야. k 마이너스 삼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k 마이너스 삼이 더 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k를 그릴 건데 그냥 이런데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여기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겠지. 얘가 y는 마이너스 사분의 k가 되거나 얘가 y는 마이너스 사분의 k가 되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인 거야. 자, 근데 자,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자. 첫 번째 경우를 보면 교점이 한 개, 두 개 생겼지, 그치? 근데 주의할 거는 이게 에이투가 아니지. 에이투는 엑스와이의 교점이야. x의 개수야. 교점의 x의 그 개수지. 지금은 t가 두 개 나온 거잖아. t, t가 두 개지, 그치? t가 뭐냐면, 자, 여기 위에 식 코사인 n 파이 x는 t. 여기에서 x의 개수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t가 두 개가 나왔어. 여기 얘를 x, t 좌표를 티원, 여기에 t 좌표를 티투라고 한다면 t가 두 개, 티원일 때 티투일 때 두 개 나왔는데 둘 다 영보다 작지, 그치? 그러면 그래프를 일단 그려주면, 그러니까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잖아, 그치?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주면 지금 n이 이일 때 하고 있으니까 코사인 이 파이 x지, 그치? 그럼 코사인 이 파이 x면 주기가 일이야. 일인데 그래프는 x의 범위가 영에서 이까지 그리라 그랬어. 그러면 주기 일이니까 얘가 두 번 이렇게 그려지겠지. 얘가 y는 코사인 이 파이 x고 y는 티원, 티투를 그려야 되는데 티원, 티투는 여기 음수 방향에 여기에 이렇게 있지, 그치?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오는 거야. 근데 조건에서 에이투는 영과 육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안 되겠지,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이 경우 y는 마이너스 사분의 k가 딱 요 점 지날 때 이 점이 뭐였냐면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이었어. 근데 얘가 지금 y는 이티 위에 있잖아, 그치? 그러면은 t 대신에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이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이가 되겠지. 자, 이 경우, 요 경우 일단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 위에 거랑 그래프는 똑같은데, 자, 그래프가 이렇게 똑같은데 지금 여기를 지나간다는 건, 거는 딱 한 점만 지나간 거잖아. 한 점 지나갔고 이때 y좌표, 얘랑 얘의 y좌표가 일단 같다라는 거지, 그치? 요렇게 지나갔고 그 다음에 이 t값, t값이 지금 마이너스 루트 k인데 걔가 요렇게 지나가잖아. y는 t가. y는 t가 요렇게 지나가는 거지. 마이너스 루트 k가 영과 일 사이에서 요렇게 지나가니까 교점이 지금 네 개가 나왔잖아. 그러면 에이투는 사. 사는 영과 육 사이에 있으니까 이 경우는 성립하겠지, 그치? 근데 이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딱 여기를 지나갔을 때인데 그거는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이랑 마이너스 사분의 k가 같을 때잖아. k 루트 k가 팔이란 말이야. 그럼 k가 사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지수 k의 값을 찾은 거야. 그럼 이제 k가 사라는 거 알았으니까 k 자리에 사를 이제 다 한번 넣어보자. 여기에 k 대신에 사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엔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n분의 이가 될 거고, 여기에 k 대신에 사를 대입해주면 n분의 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음, 이제 여기 요 식 있지, 그치? 이 식에서 케이 사인 거 아니까 마이너스 사 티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지, 그치? 그 다음에 그래프에서도 k가 사니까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루트 k분의 일, 이 좌표도 이분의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치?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 여기 요 점의 좌표는, 자, 이 점의 좌표는 y, x 좌, t 좌표가 이분의 일이니까, 근데 얘가 y는 이티 위에 있었지, 그치? 이 y는 이티라는 직선 위에 있었으니까 y 좌표는 일이 될 거고. 자, 요렇게 해서 다 찾았지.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요 좌표. 자, 여기 이 좌표, 여기 이 좌표는 x 좌, t 좌표가 마이, y는 마이, 어, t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y 좌표는 마이너스 일이지. k가 사니까 마이너스 일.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이제 에이 원부터 에이 오까지 하나하나 다 찾아야 돼. 음, 여기 요 점의 좌표는 여기 k가 사였으니까 일 콤마 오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에이 원부터 에이 오까지 찾을 건데 에이 원부터 한번 해보자. 자, 에이 원이면 n이 일일 때잖아. n이 일이면 n이 홀수니까 나로 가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y는 n이 일이니까 n분의 오, 오가 되겠지. 그러면 y는 오랑 이 그래프의 빨간 그래프의 교점이 어디 있는지 찾을 거야. 그러면 y는 오는 오 여기 보이지, 그치? y는 오는 요렇게 지나갈 거잖아. 얘가 y는 오고 교점이 여기 딱 생겼지. 그 교점의 t의 좌표가 일이잖아. 지금 뭐 할 거냐면 여기 코사인 n 파이 x는 t와 같다 해서 여기서 교점의 개수가 에이엔의 개수가 되는 거잖아. 근데 지금 n이 일일 때 하고 있으니까 코사인 파이 x는 t인데 지금 t가 일인 거 나왔지, 그치? y는 오면 t가 일이잖아. 그래서 t가 일인 거야. 그래서 y는 코사인 파이 x랑 y는 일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가 에이 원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 그래프를 그려주면 y는 코사인 파이 x는 주기가 파이분의 이 파이에서 이지. 근데 우리 x의 범위 영에서 이까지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한 주기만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그치? 자, 이거랑 y는 일, y는 일 교점 하나, 두 개 생겼지. 따라서 에이 원은 이가 되겠지.
그 다음 에이투는 아까 사라는 거 찾았지, 그치? 자, 에이투가 사라는 건 아까 찾았어. K 찾으면서 찾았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에이쓰리. 자, 에이쓰리는 n이 삼이니까 또 n이 홀수일 대로 갈 거고, 그럼 y는 삼분의 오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y는 삼분의 오를 이 빨간 그래프에 그려 넣을 건데, 이제 약간 문제가 있어. 삼분의 오는 일보다 큰 건 알겠어. 근데 그래프를 보니까 여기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지, 그치? 이제 이 값이 얼만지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삼분의 오를 어디다 그려야 될지 지금 잘 모르겠지, 그치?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요 부분, 요 부분을 생각해 보면 얘가 어떤 부분이었냐면 지금 점선을 지워버렸는데 여기는 y는 이티 더하기 여기 어, 바로 위에 여기 직선, 여기 곡선 있지, 그치? 여기에서 절대값 안에 마이너스 사티 제곱 플러스 일 있잖아, 그치? 얘가 그대로 나온 거지. 마이너스 사티 제곱 플러스 일. 이 그래프 그림 부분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인 거야. 이 차 함수잖아. 이 차 함수고 그 축의 방정식을 생각해 보니까 사로 묶어주면은 이분의 일에서 축이 사분의 일, 여기가 딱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치? 이 차 함수 모양인 거야. 그래서 사분의 일을 대입을 해서 여기에서 사분의 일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사분의 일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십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일 해서 사분의 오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y좌표가 사분의 오인 거야. 자, 이건 좀 지울게, 복잡하니까. 자, 여기에 y좌표가 사분의 오야. 근데 우리는 y는 삼분의 오를 그려야 되잖아. 그럼 삼분의 오가 사분의 오보다 더 크지, 그치? 그래서 여기에 y는 삼분의 오가 있을 거고, 그럼 교점이 여기 있고 교점의 t의 좌표. 자, 여기가 얼만지 모르겠지만 t는 만약에 알파라고 한다면 지금 알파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잖아, 그치? 자, 지금 뭐 할 거냐면 에이쓰리 구하는 거지. 그럼 에이쓰리는 코사인 삼 파이 엑스. 자, 여기 별표한 이 별표해준 이 그래프, 이 식 생각하는 거지, 그치? 이거는 t인데 t의 좌표가 알파지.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알파야. 그래서 이 알파가 영과 일 사이의 수라는 거 아니까 코사인 그래프 그려주면 코사인 그래프를 일단 한 주기만 딱 그려보자. 이렇게 그려주고 나면 y는 알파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 어디엔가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에 영과 일 사이에 y는 알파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럼 교점이 한 개, 두 개가 생겼지.
근데 코사인 삼분의 파이의 주기는, 코사인 삼 파이 x의 주기는 삼 파이분의 이 파이에서 삼분의 이잖아, 그치? 여기가 삼분의 이인 거야. 근데 우리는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할 거니까 이 주기가 세 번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에이 쓰리는 한 주기에 교점이 두 개 있었고 그게 세 번 반복될 거니까 곱하기 삼에서 육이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에이 사, 에이 사, n이 사일 때 그러면 n이 짝수니까 가에서 보면 y는 n이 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거는 코사인 사 파이 x는 뭐 이렇게 찾아야 되는데 일단 그래프로 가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그려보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여기 요렇게 있지, 그치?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교점이 여기 여기 생겼어. 자, t의 좌표를 각각 베타, 감마라고 한다면 베타랑 감마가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에 있는 거지, 그치? 자, 여기에 어, 베타 또는 감마가 나올 거고, 그러면 코사인 사 파이 x 그려주면 코사인 사 파이 x 주기가 사 파이분의 이 파이 이분의 일이지, 그치? 자, 이분의 일 안에, 자, 하나만 딱 그려주면 여기 이분의 일 안에 베타랑 감마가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 요렇게 두 개가 들어갈 거라는 거야. 그럼 교점이 네 개가 생기잖아. 그러면 에이 사는 한 주기에 네 개인데 이게 네 번 반복되지. 이까지 네 번 반복될 거잖아. 곱하기 사 해주면 십육이 되겠지. 자, 이제 n이 오일 때 마지막으로 에이 오 구해보면 에이 오, 오가 홀수니까 n이 홀수일 때 가주면 y는 n 대신에 오 대입하면 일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 빨간 그래프에 y는 일을 그려 넣을 거야. y는 일 그려주면 일 요렇게 세 점을 요렇게 지나지. 여기도 일이니까. 자, 요렇게 세 점을 지난단 말이야. 그러면 그때의 t좌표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이분의 일이지. 코사인 오 파이 x는 t인데 t가 세 개가 나왔어. 마이너스 일, 영, 이분의 일 이렇게 세 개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코사인 오 파이 x 그래프 그려주면, 자, 한 주기만 그리면 되니까 요렇게 그려주면 여기가 오분의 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영에서 이까지에서는 이게 다섯 번 반복될 거고, 여기에 y는 마이너스 일, y는 영, 그 다음 y는 이분의 일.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생기지. 그래서 에이 오의 값은 한 주기에 다섯 개, 근데 이게 다섯 번 반복될 거니까 이십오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n은 일부터 오까지 에이엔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에이원부터 다 더해주면 되지. 자, 아까 구해둔 거 에이원은 이였고 에이투는 사, 에이삼은 육, 에이사 십육, 에이오 이십오. 그래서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이십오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십이, 이십팔 더하기 이십오니까 오십삼.